이 영상은 여행을 가기 전 전 피디가 갑자기 필 받아서 여타 방송 프로그램처럼 자연스럽게 찍은 영상입니다. 세상에 공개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던 이 영상이 여행을 갔다 온 지금 세상 밖으로 나오려고 합니다. 세 친구들이 함께 여행을 가게 된 이유는? 기분 좋은 어느 날 외경 찍는 걸 깜빡해서 가는 길에 찍은 멋진 가게.
카메라 엄청 신기한 척 해야지.
어.
<laughs> 야, 카메라 있는 줄 알았으면 미리 얘기 좀 해주지. 아, 너무 깨지하게 왔잖아.
개하나.
너나 연기 어설프게 하지 마.
아, 지금 엄청 연기 어서 어색하냐?
<laughs>
벌써 이렇게 목소리가 떨리냐. 아.
어차피 편집해서 쓸 거니까 자연스럽게 해도, 시작해도 되잖아.
오랜만이다, 홍록아.
그래.
아니 잠깐만, 근데 진짜로 일 년 만에 봤으니까는.
일 년 만인가? 그때 우리 소고기 집에서 보고?
일 년 만에 봤지. <laughs> 너 왜 이렇게 너 어색하냐?
내가 왜 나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또라이야. 너만 어색하지 않은데 내가 알아서 할, 하고 할 거고. 카메라를 이렇게 들이민 이유가 뭐야?
아니 일단은 그냥 여행이나 가자.
여행 좋지.
어.
여행 좋지.
아 내가 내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면 어떨까 했는데 내가 딱 떠오르는 게 너니까 아 홍록이한테 내가 여, 얘기를 좀 해보자. 어.
음.
대신에 어차피 나는 내가 이제 피디 생활을 했으니까는 이거 싹 다 찍어가지고 우리끼리만의 추억을 남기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
뭐 어디다 올리고?
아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아니면 말고. 이때는 우리 여행 가는 거 대충 찍어서 유튜브에 올려보자 였는데,
다 좋아. 다 좋은데. 그 <laughs> 내가 얼마를 내면 되냐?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냐?
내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은 경비는 내가 대자.
어, 둘이만 생각한 거야? 만약에 더 좀 생각해보면 갑자기 생각난 건데 어쨌든 추억 남기기도 좋고 재밌고 막 이러면 좋잖아.
일단은 아
같이 막 재밌고 추억 남기고 막 그렇게 생각했을 때 딱 좋은 사람이 생각나는데 아유 스케줄이 될지는 모르겠다. 워낙 셀럽이어가지고 또 셀럽이 와주면은 또 어쨌든 뭐 또 한번 전화해볼게.
여보세요?
일단 와. 일단 와. 아주 재밌는 거리가 있으니까 일단 와. 문자로 내가 주소 보내줄게.
어, 알았어.
어. 경현이 어때? 괜찮지? <laughs> 야.
아니 그냥 경비는 나쁘지 않아. 아니 원래 생각은 너만 커버하려고 했는데.
어.
아니 나는 여행 가는 게 좋아. 지금 이제 내가 이제 일도 끝났고 내가 그렇다 해가지고 누구 만나가지고 맨날 뭐 밥 먹고 당구 치고 하는 거보다는 어, 여행 어차피 갈 거면 여행 한번 가는 것도 난 나쁘지 않으니까.
아니 근데 진짜로 나도 어.
맞다. 와불었어.
<laughs> 어서 와, 어서 와, 어서 와, 어서 와, 어서
야 경현아 와불었냐?
야, 근데 서프라이즈 아니야?
와. 어서 와, 어서 와, 어서 와. 당황하지 말고, 당황하지 말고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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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아, 뭐 하냐 이거 뭐냐 이거.
<laughs>
뭐야 지금 뭐 촬영하냐?
아 일단 앉아봐.
일단 앉아, 앉아, 앉아.
각이 좀 못생기게 나오는데 나.
아 그러냐?
아, 이게, 이게 너야.
아, 그래?
이게 너야. 너 지금 무슨 생각하는 거야?
야야 경현아 네가 좀 안으로 들어와봐.
아, 이렇게 어.
야. 어 어, 어.
아, 뭔데? 이거 뭐야? 뭐 하는 거야?
여행을 괜찮냐?
여행?
어 여행 가는 거 괜찮아?
아, 나, 아니, 아니, 잠깐 매니저한테 스케줄 한번 물어보고.
날짜, 날짜 언제야, 날짜?
아, 날짜, 여행 날짜 어떻게 되냐?
<laughs> 매니저가 있으셨어요? 언제부터?
아, 여행 날짜 어떻게 돼?
매니저가 있으셨어요?
좀 있는 척 하면 안 되냐?
<laughs> 야, 카메라 앞이라고 갑자기 있는 척 하지 마.
있는 척 하면 안 되냐?
리얼하게 가야 돼. 요새 리얼이 대세야.
어디 가냐? 원래 우리 맨날 얘기했었는데 어디 섬 들어가가지고 삼겹살 구매하면서 낚시 한번 하고 오자.
아, 그런 것도 좋고 진짜 여행 한번 가자 그랬는데 스케줄이 안 맞는 거야.
아, 진짜 사실 그래가지고
얘는 항상 노는데 내가 바빠가지고. 하, 그래가지고 이게 스케줄이 안 맞으니까 놀러를 못 간 거야.
내 생각에는 중국 여행이나 가자 라고 나는 생각하는 거야. 근데 중국
중국 가봤냐?
전문가야 나는.
또, 또 전문가?
대학교 때 상위 십 퍼센트 애들만 뽑아가지고 중국 기업 연수를 보내줬었어.
그게 몇 년 전이야?
이 학년 이 학기니까 한 십이 년 전, 십삼 년 전 됐겠지?
야, 그러면
그럼 거의 뭐 기억도 안 나겠네.
삼 개월 갔다 왔어. 그럼 뭐 다 알지. 뽀, 뽀, 뽀옌, 삥피저 싼 거, 콰이콰이.
나도 중국어는 알아. 야, 안 가본 나도, 안 가본 나도 알아.
오늘 뭔 말인데 삥피저 싼 거, 콰이콰이.
아야, 아씨 얘기해도 되냐?
음. 되게.
아, 이거 일단은 베이징으로 가자고. 베이징에 삼 년 있었으니까 그래도 내가 너희들 좀 안내 정도는 하지 않을까?
얘가 내가 걱정했어.
뭐.
나는 괜찮아. 나는 사업가니까 좀 돈도 있고 하니까 괜찮아. 근데 네가 좀 요새 힘들잖아.
나 안 힘든데? 비행기값 왕복 뭐 한 십이만 원에.
<laughs>
숙소, 숙소 일 박 한 삼만 원.
역시 십이 년 전에 갔다 오니까
아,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다르네.
가서 뭐 개인당 한 삼 박 사 일, 사 박 오 일 갔다 와도 경비 뭐 한 삼백 원 정도, 한 삼백 위안 정도 뭐.
시대를 달라.
스트레스 받아 한다.
<laughs> 벌써? 아직 우리 시작도 안 했는데? 벌써?
내가 집에 가서 좀 다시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.
나 근데 온지 뭐 시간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그새 되게 수염이 자랐다 너.
<laughs> 이건 스트레스로.
아니 갑자기 수염이 자라. 아니.
아니 지금 당황이 많이 했어. 기분 탓이라고 봐야지.
아, 기분 탓이지.
이렇게 우리는 오랜만에 만나서 갑자기 파도가 치듯 훅 내가 일했던 베이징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. 혼자 가려고 했던 여행이 둘이 되고 셋이 되고 이러면서 판이 점점 더 커지기 시작했고 멋있게 여행 경비는 탁! 전부 내가 내려고 했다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나와서 나중에 친구들에게 삥 뜯었다. 야, 그래도 재밌고 좋았지 알?
이건 왜 가는 거야? 이 여행 왜 하는 거야?
아 이거 뭐 제안은 네가 했잖아. <laughs> 제안은 네가 했잖아. 근데 아 너무 좋았지.
아니, 제안했을 때 기분이 좋아, 좋았어.
왜냐면은 나도 조금 움츠려서 이제 날개짓을 하려는 상황이고, 또 조배우는 어차피 잉여인간처럼 사람 아니게 그냥 인간 아닌 것처럼 살고 있었고, 우리 전 피디도 조금 이제 힐링이 필요한 시기였고, 셋이서 뭔가 이제 뜻이 맞은 상황이지. 도원결의처럼.
처음엔 당연히 장난인 줄 알았죠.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 많이 하잖아요. 시간이 되고 여유가 되면 언제든지 친한 친구들하고 놀러 한번 가고 머리도 좀 식히고, 그렇지만 서로 시간 맞춰가지고 어딜 놀러 간다는 게 사실 그게 쉽지가 않죠. 어떻게 보면 시기적으로도 어, 딱 아다리가 좀 잘 맞았었던 것 같아요. 나름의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좀 기분이 좀 좋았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세기야, 우리 친구인데 계속 이렇게 존댓말로 해야 되냐?
편하게 해.
그치, 그냥 반말해도 되지? 사투리, 사투리 써도 되잖아 사실.
기자 된 줄. 내가 지금 기자 된 줄 알았다니까.
그렇다고 봐야지.
당신의 얼굴에 웃음꽃 피는 그날까지 세 얼간이들의 피곤한 여행 매주 목요일 밤 여덟 시 업로드할 예정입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려요.